상상츄. 으앙, 내 팝잇! 팝잇을 잊어버렸다 츄! 에헴? 무슨 일인데 그리 슬피 우는 게냐? 으, 어제 새로 산 팝잇을 잃어버렸습니다 츄! 이런, 사자마자 잃어버리다니 아주 속이 상하겠구나. 혹시 이 금팝잇이 네 팝잇이느냐? 아니요, 제 팝잇은 이렇게 블링블링하지 않습니다 츄. 그렇다면 이 은팝잇이 네 팝잇인 게냐? 아닙니다. 제 팝잇은 이렇게 번쩍번쩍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츄. 하하하, 아주 착한 아이로구나. 옛다, 이 팝잇 모두 주겠느라. 정말 이 비싼 팝잇을 저에게 그냥 주시는 겁니까, 츄? 괜찮아. 엄마한테 등짝 두 대만 맞으면 또 사주실 거야. 나중에 또 보자, 뿅. 와, 블링블링 번쩍번쩍 비싼 팝잇이 두 개나 생겼다, 츄. 아, 눈부셔. 아니, 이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금팝잇, 은팝잇 아닙니까, 바로? 와, 나도 좀 만져보자, 라랑. 히히, 만져봐, 만져봐. 금팝잇, 은팝잇은 과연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볼까, 츄? 두근두근. 이야. 뭐야, 아무 소리도 안 난다, 츄. 잘 눌리지도 않잖아, 츄. 뭔가 좀 이상한데, 츄? 이거 사기당한 거 아닙니까, 바로? 잠깐 잠깐, 쭈글쭈글하니 뭔가 이상하다, 츄. 잡아당겨보니 뭐냐, 뜯어진다, 츄. 아, 산신령인데 설마 거짓말을 했겠냐, 츄? 우와! 그럼 이번엔 이 은팝잇을 가지고 놀아볼까, 츄? 번쩍번쩍 눈부시다, 라랑. 내가 뛰어볼게, 라랑. 뭐지? 일반 팝잇에 비해 느낌이 별로 안 좋은데, 라랑? 잠깐, 이것도 뭔가 불안한데, 츄? 뭐냐? 이것도 막 벗겨진다, 츄! 이거 은박지냐 뭐냐, 츄? 이술 엉터리 거짓말쟁이 상신령! 덮쳐버려라랑! 진짜 금팝잇 은팝잇은 아니지만 팝잇이 두 개나 생겼잖아, 라랑! 휴, 그래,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지. 상신령님 또 나타나기만 해봐라, 츄!
헤헤.
또 팝잇 싸워서 색칠하냐? 이게 뭔 난리여!
아, 오늘은 등짝 다섯 대나 때리면 어떡해요? 이렇게 해야 산신령놀이 할 수 있다고요.
구독, 좋아요 눌러 눌러.